할렐루야. 아멘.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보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잘 지내셨습니까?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우리는 신앙생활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의 목표가 있다라는 것 아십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는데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구원을 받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 때문에 스스로 훈련하고 스스로 연단하고 스스로 자신을 버리면서 살아가십니까? 예수님을 만나 구원의 은혜를 얻고 살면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면 신앙생활의 목적, 목표가 분명하게 되지만 열심히 또 삶을 살아가다 보면 목적의식이 또 옅어질 때도 있고요. 순간적으로 잊어버릴 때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분들이 신앙생활의 목표가 저마다 다 있으실 겁니다. 네, 있으실 건데 제가 감히 한번 이것을 다 한번 통합을 한번 해보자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함이다, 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오늘 찬양의 이 가사처럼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심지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기하게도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맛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누구나 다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고백을 하셨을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시키셔서 나오게 되는 고백이 아니라요, 사망의 길을 걷고 있던 나를 살리신 하나님에 대한 회개의 고백이고, 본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인간의 본성을 회복하기 위한 고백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한 고백인 것이죠.
이것을 감리교에서는요, 성화의 길에 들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네, 성화의 길. 그래서 성화의 길에 들어서서 우리는요, 완전한 성화의 길까지 우리가 도달해야 된다. 이것이 감리교의 하나의 목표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걸어가야 하는 길이죠. 이 길의 종착지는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인간의 본 모습, 완전한 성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수고와 애씀을 어디에 쏟아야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 쏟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 이 시간 하나님의 형상 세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보고 결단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데 더욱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1장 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완전한 빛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둠 가운데 빛이 있으라 라고 하시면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도 하나님의 형상인 빛으로 창조되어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죄가 들어와서 이 빛을 잃어버렸고 죄로 물들어 세상이 어둠의 세상으로 바뀌어버렸다라는 겁니다. 현 시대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사람이 많이 배우고 의식의 수준이 높아지기만 하면 살기 좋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0년, 20년 전만 해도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몰상식한 행동을 하게 되면 못 배워서 그래 라고 이런 말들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시대가 흘러갈수록 사람의 지식 수준이 높아지고 교육 수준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그래서 의식 수준이 10년 전만 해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과연 전보다 지금의 삶이 더 나아지셨습니까? 어떤 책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조선시대며 1900년대 사람들보다 생각하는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한층 진화를 이루었다라고 얘기하는 한 저자의 <laughs> 이야기도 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러냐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의식과 교육 수준이 높아졌다라고 해서 우리 마음에 있는 어둠이 사라지고 좋은 세상으로 바뀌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지금이라고 해도 조선시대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생활 수준은 높아졌죠. 그런데 의식은요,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더 배우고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사회를 지배하고 있고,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똑같이 착취하는 모습들을 우리는요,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여전히 부정부패가 심하고, 여전히 빈부격차가 심하고, 여전히 사람들끼리 거짓말하고 불신하고 비난하고 조소하고 원망하고 분내고 서로 당짓고 분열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100년 전, 500년 전, 1000년 전이나요, 똑같았다라는 거예요. 죄가 들어온 후로 사람은요, 원래 그렇다라는 겁니다. 어둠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죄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스스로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라고 해도 이 어둠을요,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둠 가운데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어둠을 다 몰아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유지하며 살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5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빛의 자녀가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 세상이 어둠에 속해 있고 우리는 그 빛 가운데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어둠과 죄가 우리에게 임한 빛을 삼키려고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의 형상을 끊임없이 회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신앙생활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빛을 회복하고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건요, 부단한 노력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부터 5장 14절까지 이 소주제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라고 나옵니다. 다들 아시죠? 네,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라고 나오면서 쭉 나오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쭉쭉쭉쭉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결론이 무엇인가 하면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 결국 무엇입니까? 빛의 자녀가 되는 생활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빛의 형상을 회복하고 잘 유지하는 것이 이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 곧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꼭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본받는 게 참 힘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제가 훈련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 비록 완전하진 않더라도 완전하기 위해서 그 길을 달려가겠습니다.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는 빛의 자녀요, 빛의 자녀요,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러한 신앙생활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두 번째는요, 본문 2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 두 번째, 바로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처음 접했을 때 굉장히 의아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의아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 나의 형상이 아니라 우리의 형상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어떠한 신학자들은요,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도 말하는 분들도 있고요. 어떠한 신학자들은 하나님과 천사들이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신학자는 하나님의 성품들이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그게 궁금증이 들 때도 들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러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혼자 계셨던 것이 아니라 우리로 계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개인적이고 단독으로 생활하는 것을요, 결코 좋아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서로 조화를 이루고 함께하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18절 말씀에 보니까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하와를 만드셨다라는 거죠. 우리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다 함께 도우며 살고, 함께 사랑하며 살고, 함께 조화를 이루고 살고, 함께 평화를 이루며 살라라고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에 죄가 들어와서 어떻게 됐습니까? 함께 사는 것을요, 다 깨뜨려 버렸습니다. 조화를요, 깨뜨려 버렸다라는 거예요. 서로 끔찍하게 사랑했던 아담과 하와가 죄가 들어오자 어떻게 됐습니까? 나와 너로 분열시켜 버렸습니다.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내가 왜 먹었느냐? 라고 물어보시니까 아담이 바로 나와 너로 갈라버리는 거예요. 우리였던 하나님의 형상이 내가 되고 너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개인적으로 바뀌었고요. 남을 생각하며 서로 돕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만의 것을 생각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기적으로 변하여서 남을 괴롭히고 짓밟고 죽이는 일까지 스스럼 없이 일삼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요, 세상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악한 일이다라고 규명을 한다라는 거예요. 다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도요, 이게 나쁜 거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려고 합니까? 세상에서는요, 이거를요, 교육으로, 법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덕을 강조하고요, 윤리를 강조하고 법을 지키도록 계속해서 강조하고 강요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로 죄로 분열된 본성은요, 결코 변하지 않고 회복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2절 말씀에 보니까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자기 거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또 34절 말씀에 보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었고 나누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내 거를 주장했던 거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사는 게 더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이 모습이 얼마나 이상적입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우리 모두가 꿈꾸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습을 토대로 많은 이념과 사상들이 생겨났죠. 하지만 초대교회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곳은요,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사실은요, 예수님이 빠진 기독교적 사상과 이념은요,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고 하나이지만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너로 분열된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게 원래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또 멋진 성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세 번째는 어떻게 보면 이 형상 중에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두 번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이게 회복이 되어야 되는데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너무 많이 들어보셔서 <laughs> 네. 하나님의 형상 세 번째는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요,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른 피조물들도 사랑으로 창조하셨지만 특별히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셔서 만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스리라 라고까지 말씀을 해 주셨죠. 그러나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인 이 사랑을요, 우리가 잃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만물을 그래서 다스리기는 하지만은요, 욕심과 이기심과 탐욕으로 인해 만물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요, 만물을 망가뜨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던 하나님께서는요, 결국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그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을 잃어버려서 더 이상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몸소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요, 잃어버렸던 사랑을 회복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요, 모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나 받은 사랑만 가지고는요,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수 없다라는 것도 아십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은 사랑이 온전하여지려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냐면은요, 요한일서 4장 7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여기에도 소주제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겁니다. 소주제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예요. 그 첫 구절을 어떻게 시작하냐면은요, 7절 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아멘. 말씀을 토대로 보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사랑만 가지고는요, 하나님을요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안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을 해보신 분들은요, 아실 겁니다. 사랑이 아름다운 것이지만 결코 아름답지만은 않죠. 네. 남녀가 서로 사랑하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 아름답기만 합니까? 네. 상대방은 알지 못하는 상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픔이 있을 수도 있고요. 화가 날 때도 있고요. 짜증이 날 때도 있고요. 질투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내 감정을 억누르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 감정을 내비치지 않고 참는 겁니다. 수많은 감정들이 올라오지만 사랑한다라는 그 이유 한 가지만으로 어떻게 됩니까? 다 참고 다 견뎌내지 않으십니까?
어릴 적에 부모님의 잔소리에 짜증을 냈던 적이 <laughs> 있습니다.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이죠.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저에게 부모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은요, 너도 나중에 자식 낳아보면 알 거다. 이 말씀 가장 많이 <laughs> 하셨어요. 그런데 진짜 알겠더라고요. 사랑을요, 받기만 할 때는요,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을 해보니까 부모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가 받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내가 하나님의 속을 이렇게 썩였구나 하면서요, 무슨 찬양합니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네, 찬양할 때도 있고요. 도대체 하나님 어떻게 이런 나를 사랑하셨습니까? 회개하면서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고백하면서 회개하면서 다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래, 나도 다시 한번 사랑해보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다시 한번 사랑해보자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힘내는 겁니다. 다시 주신 힘과 능력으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때론 힘들고 때론 지치고 때론 상처를 받겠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 사랑 가지고 서로 사랑하다 보면 결국은요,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비록 아름다운 것만 있진 않지만 우리가 나중에 가서 뒤돌아보면요, 아름다운 것들밖에 생각이 안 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지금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 서로 사랑하는데, 아, 내가 어떻게 저 사람까지 사랑하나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겠지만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작디 작은 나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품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한번 되돌아볼 때, 아, 이거였구나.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이거였구나. 우리가 깨닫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아담으로부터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로 빛의 형상을 회복해야 하고, 나만 생각하고 너는 배척했던 분열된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된 모습으로 예수님 안에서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태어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자는요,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더라고요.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보니까요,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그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시 태어난 그 사람은요, 세상을 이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반드시 그 감격을, 반드시 그 아름다운 그 모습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이제는 지는 자가 아니라, 세상에 타협하는 자가 아니라, 세상의 유혹에 이제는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점점 회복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